따라라따 슈퍼 도착했습니다. 뉴질랜드 첫 슈퍼.
티슈는 공통으로 숙소 안에 있어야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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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다 안 가지고 왔잖아. 챙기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아니야. 나 그때 무거우니까 그냥 챙기지 말라.
나 물티슈 있는데?
저도 있는데.
큰 거야?
큰 거? 큰 건 아닌데 작은 걸로 3개 챙겨.
나도 작은 건 있어. 이거 장바구니. 어. 와, 센스.
오, 씨, 귀여운데?
물티슈를 챙겨왔어? 아, 못 챙겨.
와우.
무거우니까 챙기지 말라니까. 그래 공통경비로 사면은.
그러니까 한 30개 정도 돼.
아, 그러면 일단 그거부터 쓰자. 당장 지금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를 숙소 가서 해 먹을래? 아니면은 아직 가게 문 연대 있는데 거기서 먹을래?
문연대서.
그래, 뭐 어차피 또 하면
근데 약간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너무 늦었으니까 그러면은.
막 우리가 닦아야 되니까
아니 그러면 오늘 사야 될 거는
내일 먹을 거. 컵은 있잖아, 거기.
종이컵. 아니 뭐 이렇게 차에서
아, 가서 먹을 거? 아, 차에서?
이 숙소에서 2박을 한단 말이야? 2박 하고 나서 내일이 밀포드에서 어쨌든 여기 숙소에서 이틀을 자는 거잖아, 그치?
어.
응, 내일 비트부터
밀포드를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네비스랑 이걸 하고 나서 그날 오후에 렌트카를 찾아서 그날부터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그날 차 빌려서. 마운트 쿡. 일단 오늘 저녁 할 거, 내일 아점 할 거.
자, 아무튼 그러면은 근데 오늘 저녁 지금 사 먹는다며?
어. 아침에 요거트 같은 거 먹을까?
아침에?
어.
여기 빵도 있으니까 빵도 조금 사고. 야, 육개장 있다, 야.
어디? 어머머머머. 신라면도 있네. 헉, 어머, 컵라면 있네. <laughs> Amazing 하구만. 컵라면도 사야 되나?
진짜 맛있겠다.
그치?
사도?
지금 먹으면은 완전 죽을 것 같긴 해.
맞아. 근데 다들 육개장 먹고 왔으면서 이렇게 약해.
<laughs>
약한 소리 뭐야.
이런 거 이제 빵에 껴먹는 거지, 이런 거. Tuna 이런 거.
근데 빵을 안 먹고 싶어.
그래. 그러면 <laughs> 스파게티도 있어, 여러분. 스파게티 이런 거 소스 넣어가지고 그냥 슉슉슉 하면 돼요. 스프도 있고, 스프도. 스프를 하나 살까? 추울 때? 바나나, tomato도 있네. 와, 초콜릿 엄청 크네.
응? 나 초콜릿 너무 좋아.
와, 왜 이렇게 커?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어, 나눠 먹자.
그래.
그러면은 뭐 먹으실?
이것도 맛있겠다.
약간 독특한 거, 여기만 있는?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먹자.
딸기?
어.
사.
아무거나 괜찮아요 저는.
어.
아니, 이것도 맛있겠는데? 이거 먹자. <laughs> 일단 이거 먹어보고.
딸기, 딸기, 딸기.
그래. 좋았어.
오빠, 고추 초콜릿이야.
아이씨, 저건 별로일 것 같아, 오빠. 블루베리! 블루베리 어때?
딸기 하나. 야, 키위. 반 잘라가지고 저기 티스푼 하나 사가지고.
수저로. 오빠, 또 블루베리 어때?
뉴질랜드 왔는데 키위 먹어야지.
그래.
Hi. Sorry, this is the bagging area.
아.
And do you have IDs with you? ID? Passport?
아, yeah, we have.
All of you?
Yeah.
Okay, can I see?
어? 우리 나는 여포트 안, 아 저거 패스포트 안 가져왔는데?
아, 그래? 그럼 오빠 나가 있어. <laughs>
Oh, sorry, you need to have, all of you need to have an ID so that we can sell you passport, all of you?
나 안 가지고 왔는데?
Do you have passport?
나 아니
Oh, sorry.
아이씨. 아, 열받네.
<laughs> 빡세네. 오빠 사진으로도 없어?
사진 있는데 여기서 사진 인정을 안 해주겠지?
몰라. Excuse me. Excuse me, if he has a picture of the...
No, you can't do pictures.
Really?
Sorry.
그러면은 일단 그냥 계산하고 나 나가 있을 테니까 너가 하나 그냥 들고 와.
다시 와서?
너 혼자 와가지고, 아, 너가 현관이 혼자 와가지고 저거 하이네켄 6개, 6병짜리 그냥 너 혼자 들어와가지고 다시 사.
다시 사. 그러게. 바네, 바. 피자리아.
그리고 여권을 안 가져.
피자랑. 그니까. <laughs> 그 이 오빠만 주스 마시라 그러면 안 돼.
아니 내가 금방 갖고 와도 돼. 너는 먹고 있어.
<laughs>
아니, 저 맥도날드도
그래, 맥도날드도 맛있어. 맥도날드 도착했습니다. 잠깐. 오케이, 됐어. 형관아, 너.
정훈이 누나 시켰어요?
오빠가 똑같은 걸로 했어.
조금 아차 싶었어.
여기는 퍼그버거라고 엄청 유명하대.
그건 진짜 먹으라 했는데.
그거 먹자.
맞아. 치즈버거에서 가장 유명하대.
그거 먹자.
일단 먹어. 먹어야지.
그러면 어차피 점심 부실하게 먹으니까 최대한 좀 빨리 갑시다.
어차피 내일 점심에 뭐.
엄청 대기 waiting 엄청 길다 그랬어.
어디 햄버거가? 그러면 오자마자 가는 게 낫나?
오자마자 짐 버리고
응, 바로 그냥.
퍼그버거, 퍼그젤라또, 퍼그펍, 퍼그베이커리 엄청 많대. 파타고니아 아이스크림도 여기가 본점이 있대. 아, 파타고니아 아이스크림, 그다음에 쿠키타임 본점.
어머, 먹고 싶어. 먹고 싶어.
그래서 호숫가에 앉아서 버거를 먹는 걸 추천한대.
와우, 너무 좋은데?
제발 비만 오지 마.
어?
그러니까 비만 안 오면, 춥지만 않으면.
비만 안 오면 되겠다.
우리 너무 낭만적인데 지금
One 아니야, 먹는 거야.
포장으로 했어?
195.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주는 것 같아.
누가 이거 small 시켰어?
아, 저 스몰.
너 small이야? 이거 뚜껑 열릴 것 같아. 조심해.
와, 진짜 대박이다.
와,
근데 이거 이거는 여기 확실히
고기가
괜찮아?
어.
광고 나온 거랑 똑같이 생겼어. 아, 저기 광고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어.
어? 어.
오, 그러네.
우리나라로 가는 거.
와, 거짓말이 없다, 여기.
크기가 엄청납니다. 오, 엄청 많이, 오, 엄청나.
그래도 첫 끼니까 한번 담아볼까?
진짜 맛있겠다. 짜잔.
따다따다따.
따라따. 따라따라따. 여기 안 열려. 예. 엄청나요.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첫 끼.
약간 퍼그버거랑 경쟁을 하러 가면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것 같아.
엄청나요. 장난 아닌데?
먹기가 너무.
Thank you.
근데 왜 이렇게 앉은 키가 크냐고 나온 것 같아.
<laughs> 거인이냐고.
하승진인데, 이거 진짜.
진짜. 자, 여러분 짠합시다.
이건 뭐야 근데?
짠.
짠, 고생하셨어요.
망고?
이거 무슨 망고 주스 이런 것 같아. 엄청 맛있는데?
맛있어?
먹어봐. 사과, 망고에 파인애플 다 들어갔어.
그치?
와, 진짜.
맛있지, 먹어봐. 거의 이거 구도 익숙한데.
거의 약간 아까 전에 오렌지 주스에
아, 맛있으면 한 바퀴 돌리는구나.
아까 케첩은?
오렌지 주스.
진짜 맛있다.
아, 스무디입니다. 그래도 나름 스무디예요.
아,
이게 애플, 망고, 파인애플, 바나나, passion fruit, 비타민 C까지 들어있어요.
트로피칼 스무디.
근데 비타민 C라 그래서 내가 또 건강 챙겨.
건강에 좋다면
지금 비타민 C가 아주 네.
통과드리겠습니다.
어우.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거 육포 씹을수록 계속 짜져.
아, 진짜?
처음에는
맞아요, 맞아요.
괜찮은데?
그냥 일반적인 육포인데 이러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계속 짜져.
약간. 그리고 얘 미친 듯이 들어.
무한으로 계속 짜져.
아, 이게 오버가 심하셔. 아주 아침으로.
아, 뜨거워 진짜. 야, 겁나 뜨거워.
깜짝아 진짜. 뭐 안 뜨겁구만.
안 뜨겁잖아.
야, 뭐가 안 뜨거워?
왜 오버해?
거기 뜨겁지.
저희 아침입니다. 이 블루베리 너무 맛있어요. 한국에서 유명한 타운 다닌 크루아상. 크루아상 맛있지?
그냥 갈아입어. 나 여기서 갈아입었어 아까.
백히니까.
심지어 여기서 촬영 중.
30분 차로 30분이라며.
맞아. 차로 20.
저희가 가려고 했던 밀포드 뭐였지? 밀포드 경비행기가 오늘 취소되었습니다.
도저히 안 되면은 차 렌트를 하루 추가로 늘리면 되지.
날씨 때문에.
필요하면.
캔슬된 게 맞고, 캔슬된 게 맞고, 좀 이따가 뭐 나중에 어떻게 할지 환불을 할지 아니면 뭐 내일이나 뭐 다른 걸로 옮겨줄지 이런 거는 연락을 하겠대.
그게 될 것 같아?
아, 우리한테?
메시지를 아마 이쪽으로 메시지를 보낼 것 같아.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뭐 할지 찾아봐야겠습니다. <laughs> 근데 9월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스택, 기모, 경량 패딩, 기모 후디, bomber 자켓,
이 날씨에 짚라인은 너무하겠지? 내일 오면 쫄딱 젖어 있어.
그리고 목도리까지 해야지 좀 따뜻하네요.
여기서 커피차를 돌렸다. 날씨 오늘 남자분들.
그리고 기모 청바지 안에 또 히트텍도 입었어요. 뭘 할지 찾아보겠습니다.
해가 어쨌든 저거 넘어가면.
비가 내리는 퀸즈타운 숙소입니다.
비가 내리는 비가 많이 내려요.
야, 근데 비가 약간 눈처럼 또 <laughs> 진눈깨비처럼 그러니까 동그랗게 또 떨어지네.
입자가 굵어요. 비가 더 많이 내리는 거 아니야?
<laughs> 비가 와가지고 퀸즈타운이 밀포드를 가지 못해 경비행기를 타지 못해서 유유입니다.
유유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오늘 퀸즈타운 시내를 돌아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케이블카 타고 정상 갈 거예요.
저 생각은 움직인다. 저 건물이 바로 보이네.
키위도 보고.
어제 어두울 때는 안 보였었는데 이쪽에
일단은 비가 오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퀸즈타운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뭐지? 9월이지? 9월인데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 <laughs> 핫팩 붙이고 기모 옷 입고 이러고 나왔는데도 손 시렵고.
10월이야.
10월이야? 그래, 10월인데 <laughs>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 이게 여름이라는데. 우리랑 반대라서 여름이라는데 여름이 아닌 것 같네요, 아직.
그리고 어제 밤은 진짜
봄이어야 되는데 날씨가.
에이, 참. 그러니까 날씨가 개길 바라면서 조금은 개길 바라면서 퀸즈타운 시내로 가봅니다.
와, 이 나무도 엄청 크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 이거 나무 근데 너무 멋있어.
그러니까 이거 너무 멋있어.
우와.
한 100년은 됐을까? 아니, 근데 이 나무 엄청 큰, 원래 좀 큰 나무여가지고 100년은 좀 넘었을 것 같아.
넘었을 것 같아. 아니야, 이거 100년 넘었을 것 같아. 오, 입김나.
야, 이거 밑에서 보니까 무섭다.
입김나, 입김나. 그래도 이쁘다.
야, 우리 근데 왜 자꾸 차 돌아가냐고.
<laughs>
야, 네가 앞에서 자꾸 저기 차 돌아가니까 무의식적으로 따라가잖아.
아유, 또 나 탓을 하네.
여기 맞기는 한 것 같지?
<laughs> 맞아, 맞아. 이거 차를 요 안에 가둬놨어. <laughs>
응?
오, 호수네.
오, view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근데 안개가 껴가지고.
안 되나?
지금 일단 네비스윙 여기 숍이 있어가지고 내일 거 취소하고 오늘 되는지 물어보러 가겠습니다. 갑자기 그렇게 됐네요. <laughs> 갑자기 그렇게 됐네요. 여긴가? 이 줄인가? 네비스 여기네.
물어봐. 일단 오늘 네비스 스윙이 하고 있는지.
Excuse me.
Hello.
Hi. Today Nevis swing can try?
Yeah, what's your name?
고정은. 고정은?
정은고.
정은고. We booked it tomorrow actually.
Okay.
But can we change it today?
It's quite busy today. How many of you are booked on?
Oh, we are 6 people.
Six people?
Yeah.
5, 5, 5.
5, sorry, 5.
Five?
<laughs>
What time were you booked for tomorrow?
Tomorrow 우리 몇 시예요? 몇 시?
11시? 아마?
10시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10 or 11?
Can you spell your name?
JUNG.
하는 거 자체는.
We can do 12:40.
Pardon me?
12:40?
12:40?
So 12:10 check-in.
Today?
Today?
Today.
그러면은 그걸 바꾸자.
Can we change it for today?
Yeah?
Please. <laughs>
So come back here.
Uh-huh.
12:10.
아, 오케이.
12:10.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잠깐 우리 제트보트도 그럼 오후가 예약이 되어 있는 건가?
제트보트 그럼 오늘 10시 전에 취소해야 되니까 제가 지금 취소시킬게요.
그러면은 그거를 일단은 취소를 하고 이거를 오후에 하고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밀포드 투어를 전 비행기 도저히 안 될까?
제트부터도 여기야?
근데 아까 그 영상 보니까 비행기로 보면은 협곡이랑 대박일 것 같긴 한데 정 안 되면은
12시 10분까지 열로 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변경 가능, 변경 가능. 우리 쇼토보강 오늘 5시로 변경 가능?
오. 오.
4시?
이거 네비스 몇 시에 끝나는지 물어볼래?
5시? 3시간 정도.
Excuse me.
이거 잠깐 이거.
Sorry.
Hello.
What time to finish the Levi's swing when we 4 o'clock, I think so.
About 4 o'clock. Yeah, roughly.
아, 오케이. Thank you.
4 o'clock in there, right?
Yeah.
아, 4시에 저기서.
저기 위에서? 위에서 끝난다고? 그럼 여기 돌아오면 몇 시야?
What time we?
You'll be back in town about 4:30, 5 o'clock. Okay?
아, 4시 반 5시.
근데 그거 그 제트보트도 여기 아닌가?
Yeah.
제트보트 여기 아니야?
오케이.
다른 데야? 아, 그래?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Okay, thank you.
<laughs>
Bye.
그러면은 6시로 변경을 하고 버스 투어로 일단은 해야겠지? 아, 비행기 너무 타고 싶어. 그 작은 비행기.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 날씨 내일도 계속 비 오는데 뜰 일이 없을 것 같아.
그러면은 버스로 투어로 변경을 하자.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돼? 당장 12시 10분까지.
밥 먹어야지.
뭘? 다행히 그래도 그런 거 없이 바꿨다. Fee 없이. 수수료 없이.
나 내비게이팅하러 뉴질랜드 갔는데 너무 좋아.
오늘 판단하네. 그러니까. 근데 이 비 오는 날 이거 너무 아픈 거 아니야? 비 맞아가지고 막 얼굴로?
아픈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응급차인가? 아, 소방차 소리구나. 우리랑 좀 다르다, 소방차 소리가. 와우.
아니 여기 진짜 다 무단횡단 쩔어.
그래, 오빠도 조심하라고. 나한테만 뭐라고 하지 말고.
야, 여기 횡단보도야 근데.
그래, 근데 이게 없다니까? 신호가 없다니까?
횡단보도 싫어?
아니, 저 오빠가 아까 저보고 제가 건넜는데 저보고 막 차 오는데 건넌다고. 근데 여기 신호가 없거든요. 근데 차가 천천히니까 먼저 건넜는데 이거 완전 남탓 장난
아 진짜 웃겨.
야, 횡단보도는 사람이 먼저지.
아니에요. <laughs> 다 일러.
방송 못하게 그래. 내가 욕으로 도배를 해줄까? <laughs> 유튜브 업로드 안 되게.
안 돼. 왜 그래.
삐삐삐. 야, 몰이 여기 거리 아니야?
여기가 이제 쇼핑거리네.
근데 여기 몰에서는
아 근데 문을 안 열었어.
뭐 저거 안 팔 것 같고.
와, 그래피티 봐.
아 참.
참새도 귀엽네. 오, 이 참새가 좀 색깔이 다른데?
완전 총총거려.
색깔이 파란색이야. 짜란, 아주 대단하다. 나 이렇게 이 추위에 좀 반바지 입고 다니시네.
내
아니, 이게 봄이 오려고 하긴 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벚꽃이 피려고.
응.
<laughs> 근데 오다 말았네, 봄이.
오다 말아.
너무 멋있다. Village Green. 우와, 여기 냇물 흘려.
정훈아 근데
냇물이 흘러. 헉, 이거 봐.
어디?
여기. 오, 엄청난데? 오, 아, 대박이다.
정훈아 내 이거 옷 <laughs> 고마워.
아, 빌려준 거야?
어, 죽을 뻔했어.
<laughs> 다행이다.
내가 너무 추운 게 아니라 내가 추운 옷을 갖고 와서 산 맛이다.
<laughs>
왜 난 더운데?
와, 진짜 나무들이 엄청 크네. 우산을 사러 슈퍼로 갑니다. <laughs> 신기하네요. 슈퍼에 우산을 안 팔아요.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왜 우산을 안 파는지. 근데 또 어디서 살 수 있냐니까 이쪽으로 가보라고.
저쪽으로 가라 하지 않았어?
근데 가서 살 수 있을지도 maybe라 그랬어. Maybe.
어디?
<laughs> Asian market 저것 말하는 거야?
아시안 마켓? 거기 말하는 거야?
아니면 그 옆에 또 저기 뭐
어.
그런 스노보드 옷 파는데 이런 데를 가봐야 되나?
음.
신기하네. 어떻게 우산이 없을 수가 있지? Asian market 여기. 여기 장갑.
여기 봐봐. 여기가 나오네.
여기 없어.
가봐. 나도 구경할래, 스노보드.
예쁜 거 많다. 아, 예쁘다.
No umbrella, sorry. Maybe supermarket over the road or pharmacy.
아, Pharmacy.
Pharmacy at
Where is the pharmacy?
so this street here.
Uh-huh.
So we are here.
Mm-hmm.
Yep. And then if you oh, actually go forget, forget, forget.
<laughs>
So supermarket here.
Yeah, there wasn't half.
Roundabout. This is us. So if you go along and then down, pharmacy here.
Uh-huh. Ah.
Here, Starbucks.
Starbucks, yeah.
Starbucks, pharmacy, bottom. Yeah.
Ah, I see.
Yeah. So supermarket first and then pharmacy.
Okay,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Usually you guys doesn't like wearing the umbrella. You guys doesn't use?
No, not so much. Yeah, not as much as you use umbrella.
Ah, really?
Yeah. We just run.
<laughs> So funny. Thank you very much. <laughs> 아, 재밌다. 이거 이쁘다. 핑크 색깔. 이거. <laughs> 엄청 따뜻할 것 같아. 응. 추우면 이런 거 하나씩 사 입어.
얼마지?
근데 비쌀 것 같긴 해.
어, 양털 좀 따뜻할 것 같지 않아, 언니?
169.9.
얼마야, 그러면? 17, 이거라고 하면 얼마야?
한 20만 원 될 것 같은데?
17만 원. 엄청 싸네.
없어?
그냥 지금 햄버거 먹을 거면 햄버거 집에 갔다가 케이블카를 얼른 타야 될 것 같아.
아, 그러게.
지금 시간이 어쨌든
아까 그리고 12시 10분까지 여기로 오라 그랬어, 네비스.
그러니까 햄버거 집에 그냥 비를 맞든 말든이니까 햄버거 가자. 퍼그버거.
오케이, 파고파고.
신기하네. 우산을 다들 안 쓰고 다니시네.
아,
<laughs> 키위들은 안 쓰나 봐.
왜 키위들이라고 해?
그 뉴질랜드 사람 키위라고 하던데?
아,
그 약간 키위새 그런 의미랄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횡단보야 이게.
횡단보도가 없어. 어, 어.
그냥 건넙니다. 곤돌라 조금 움직인다. 일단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산을 안 팔아서. <laughs> 밥 먹고 곤돌라 사고 네비스 스윙 가는 걸로.
저기 아니야, 옆에?
어디?
아니야.
거기 지금도 줄 서 있네.
맞네.
버거버거.
퍼그버거 맞네. 와, 줄 섰네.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헉,
어우, 사람.
진짜 많은데? 우리 곤돌라 못 타는 거 아니야?
어.
사람 너무 많아서? 퍼그버거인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갑시다.
음.
퍼그버거. 여기 자전거 쓰는 데인가 봐. 신기하네. 퍼그바도 있네, 여기.
어, 베이커리.
바, 베이커리, 젤라또도 있네. 이야, 다 있네. 여기 안 들어가자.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우와, 사람 이렇게 많아. Hi.
어?
Can I get you guys just a step to the side? You can take the menu.
오케이, sure.
Thank you.
자리를 잡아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포장해서 숙소에서 먹어도 돼.
아, 그래? 그럼 그렇게 먹을까?
어차피 곤돌라 가려면 숙소로 가야 돼. 4개 시켜서 나눠 먹을까?
그래. 양이 많을 것 같긴 해. 프라이 튀김 있나? 있지 않아? 집에? 버렸어.
다 버렸어. 없어도 될 것 같아. 다 못 먹을 거야.
그래.
오케이. 그냥 버거만 4개.
이렇게 4개 버거만 먹자.
영어 잘하는 미희 주문하고 와.
Hi. Can we order this booze?
We actually don't have any of the bullseye this morning, sorry.
Oh, already?
They're still marinating in that.
Oh, really? Then which one can you recommend it for us?
So the first deluxe is a very popular one, beef, bacon, cheese, pickles.
Then we will get this one.
That one?
One and
two.
This one too?
Two.
Can you recommend like two more?
So the lamb one. Lamb's very popular. The chicken, the Caucasian.
Okay, then we will get that one.
Those two?
Yeah. Yeah, that's all for now.
No worries. Can I please grab your name?
Mihi?
Thank you. That's $75.60.
Okay, just please. 형건아! 그래, 카드, 카드. <laughs> Here you are.
Just collect from the bank.
Okay, thank you very much.
Enjoy. Hi guys.
여기서 스크린 넘버로 뜬대.
정원이한테 안에 들어와 있으라고.
그래.
우리 몇 번이야?
이거.
여기 앉아있자.
사람 많다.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정신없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나 찍어줘. 엄청 인기 있는 퍼그버거입니다. 이 아저씨가 만든 거야? 다들 사진 찍기 바쁜. <laughs> 우리가 아까 시키려던 거 sold out이라 그래가지고 다른 그냥 언니한테 추천받았어. 뭔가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는 거야. 여기 되게 오래됐나 보다. 여기서 10년이 넘었어. Happy 10 birthday. 아, 2011년부터 됐나 보다. 저희는 언니가 추천해주는 걸로 시켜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내가 처음에 아까 얘기했었던 회의해야 될 거는 버스를 타고 밀포드를 안전하게 갈 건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경비행기에 도박을 할 건지 이거였었는데 버스 타고 있는 시간이 결국 10시간이야. 최소 9시간 잡아야 돼.
하늘이 뚫려있네.
근데 버스 타는 거 이렇게 보니까 또 나쁘지 않네.
<laughs> 버거가 나왔습니다. 278. Do you guys have it here? Take away. Take away, pleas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받았습니다. 햄버거 크기가 사람 얼굴 크기만 해요. 왜? 아, 갑시다. 이제 숙소로 가서 밥을 먹고 퍼그버거 먹고 저기 곤돌라를 타러 이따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귀엽다, 여기 길 왜 이렇게 귀엽냐?
길이 너무 예쁘게 잘 됐다, 그치?
그니까 너무 귀여워.
우와, 여기 약간 무슨 남산 그거 <laughs> 그 계단처럼 다들 우산을 안 쓰고 다니셔가지고 이래서 우산을 안 파나 봐.
그러니까 아니 심지어 비가 저렇게 많이 오는데 머리가 폭삭 젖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힘들어.
아, 힘들어.
계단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다.
신호 바뀌었다.
아이 참. 아이씨. 아이샤. 아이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올라오니까 또 금방이네.
어, 그러게.
속도까지. 근데 저 나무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아, 저뭐 애기도 그냥 비 맞고 다녀. 애기랑. 여기 비는 약간 미세먼지가 없어서 그런가? 미세먼지가 없는 비라서 그냥 다니는 거야.
아, 라면 하나 꺼낼까? 라면 존나 땡기네.
<laughs> 라면 스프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텀블러에다 담아다니면서 마시게.
어. 우리 엠파즈가
아까 뭐 그 제일 맛있다던 게
램 그거는 없어.
없어?
어, 다 나갔다 그래서 언니한테 그냥 추천받은 걸로 4개 사버렸어.
응, 잘했어.
근데 진짜 크다. 손 하나야 이렇게. 짱커 짱커.
수가 없다고 하지 않고?
여기 써있네. 팟, 타이, 램. 언니가 이것도 맛있다 그랬고.
뭐 몰라 어차피
엄청 크지?
어, 근데 진짜 크다.
헉, 엄청난데? 헉, 우와, 씨, 미쳤다 이거.
미쳤다.
비주얼 미쳤는데?
진짜 여기 미국인가?
와, 그러니까 이거 미쳤다.
진짜 미국 수준이야.
엄청 커.
음료 알아? 난 파인애플 먹어.
와, 씨. 이게 고기가 이렇게 막 튀어나온 게 진짜 씨, 미쳤다 진짜.
그
약간 바이킹이 된 것 같아.
힘들어 보여. 너무 힘들어 보여.
아, 햄버거가 너무 커가지고 자르기가 엄청 힘드네.
아, 이것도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빵이
응. 바삭해.
응.
와, 미쳤다.
이야.
미쳤다, 미쳤어.
어?
1원씩만 쳐.
저거씩 자르고 그냥 먹고 싶은 거
4분의 1을 하는 순간 그냥 박살이 날 것 같아.
와, 장난 아닌데?
알아서 주워 먹어 그냥. 응.
뭘 먹지?
굉장히
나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뭐예요, 이거?
와우. 와우.
그 안에 넣어 먹어.
양상추 이거. 양상추부터 장난 아닌데?
알겠습니다.
잘
나,
음,
먹겠습니다.
음,
어때? 맥도날드보다 맛있어?
음.
<laughs>
차원이 다른데?
음.
그치?
음,
숯불이 장난 아니네.
음,
맛있네?
음, 음?
인상 쓰게 되는 맛. 인상 쓰게 되는 맛. 너무 맛있어서.
어, 진짜 맛있다.
음.
엄청난데?
이거 양고기
아, lamb 그건가 보다.
근데 엄청 좀 진짜 냄새가 안 난다.
내일 뭐해?